허, 아침부터 누구야? 어? 주임님? 우리나라에서는 태극기를 국경일, 기념일, 그 외 지정일에 게양하고 있는데요. 오늘 삼일절을 맞아 태극기 게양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게양 시 주의사항도 꼭 확인해봐야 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게양하지만 십일월부터 이월에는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게양해야 합니다. 국기는 매일 이십사 시간 달 수 있으나 야간에는 국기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적절한 조명이 필요합니다. 삼일절에는 깃봉과 깃면 사이를 떼지 않고 게양해야 한다고 합니다. 이 외에도 게양 시에 주의사항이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태극기 게양의 위치는 주택, 건물 주변, 차량에 따라 조금씩 다르다고 하니 상황에 맞게 게양하면 되겠네요. 태극기는 어디에서 구입할 수 있냐고요? 가지고 있던 국기가 더러워졌다면? 국기가 훼손되지 않는 범위에서 세탁하거나 다려서 사용하면 된다고 하네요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존엄성입니다. 꼭 확인해주세요.